삼백오십 년을 전해 내려온 한글 최초의 조리서 음식 디미방을 통해 우리 전통의 맛을 배워볼 텐데요. 종부님, 오늘 배워볼 전통의 맛은 무엇인가요?
아, 지금 할 거는 더덕법 섭산삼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먹던 더덕법이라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한번 해봅시다.
네, 먼저 뭐부터 하면 되나요?
예. 더덕을 이제 적당히 이제 잘라요.
어느 정도 크기로 잘라줘야 하나요?
한, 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방망이로 이거를 이제 두들겨서 이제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
음, 아,
이렇게.
방망이로 두들겨야지 부드러워지는군요.
음, 좀, 예, 부드럽게. 예.
음, 굉장히 힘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툭툭툭툭 치는데.
<laughs> 한, 한 두들겨 봐요.
네?
너무 세게 하면 부서지니까 적당히 힘을 아끼면서.
아, 적당히.
예.
이 정도로, 헉!
예.
이 정도로, 헉!
예.
정말 부서졌어요.
어, 그, 그래, 이제, 이렇게 하면 부서진다고 시범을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소금물에다가 담굽니다.
네.
근데 소금물에 담그는 이유는 요거 이렇게 담그면은 이제 더덕의 아린 맛이 좀 이래 단맛으로 변화가 된다고 보면 돼.
네. 단맛으로요?
예.
아,
아주 그 오래전부터 그 조상님들이 지혜가 다 있었어요.
네.
그 과학적으로 설명을 못하는 시절에도 그래서 이렇게,
아, 네. 아, 어떻게 그 시대 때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 진짜 조상님들의 지혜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다음으로는 뭐를 하면 되는 건가요?
예,
물기를 제거한 후?
예, 이게 이제 물결을 좀, 물기를 좀 제거를 해야 하고.
저 물기 없앤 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조금 잘라서 한번.
자, 인심 썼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더덕의 쓴맛이 어떻게 변했을지.
같이.
음!
어, 좀 달짝지근하죠?
네! 아삭아삭해요.
음. 아, 난 거짓말 할 줄 몰라.
와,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음, 맞아요.
원래 제가, 저는 더덕은 쓰다고만 생각했는데 진짜 아삭아삭하고 조금 단 것까지 한 것 같아요.
응. 응. 응.
종부님, 그런데 이 더덕은 말릴 때 약간 물기만 없애는 정도로 말려야 하나요?
응. 응.
아니면 그냥 다 물기를 아예 없애야 될 정도로 말려야 하나요?
이게 물기가 너무 없으면 찹쌀가루가 안 붙어.
아,
그래서 약간 수분이 남아 있는 게 나아요.
아, 아,
그래서 찹쌀가루 이래 바르면은 잘 묻거든.
아,
우리가 이제 뭐 튀김하고 이제 그럴 때도 보면 계란을 바르고 빵가루를 붙이잖아.
네네.
그 수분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 어, 요렇게.
음, 오, 와, 진짜 튀겨져요.
예. 예.
이거는 몇 분 정도 튀겨줘야 하나요?
몇 분 시간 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적당히 노릇노릇해지면 덜어낸다 생각하면 됩니다.
네. 음, 노릇노릇해지면 어, 진짜 점점씩 색깔이 변해가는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그리고 냄새도 음, 네네, 구수해요.
구수한 냄새. 예.
음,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아,
꿀을 조금 뿌려야 돼.
오, 헉, 우와.
더 맛있게 하려고. 예.
더덕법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일단 한번 그냥 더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맛있어요?
소리가 바삭바삭한데
응. 예.
안에는 또 쫄깃쫄깃 쫀득쫀득하니까 식감이 두 개예요, 두 개.
아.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은 쫄깃쫄깃해요.
응. 더덕 튀김 한 거 먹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표현이 좋네.
정말요? <laughs>
이야, 굉장하대. 더 먹어, 더 먹어도 돼.
또! 아, 너무 먹어도 돼요? 다 먹고 싶어요.
어. 찍어 먹어도 되고.
음, 이건 꿀이죠? 한번 꿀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 더 어, 찍어서.
꿀. 와, <gasps> 우와, 이 꿀 떨어지는 거 보세요. 완전 먹고 싶어. <laughs> 저 꿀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와, 그냥 너무 맛있어요.
아,
저는 더덕구이는 먹어봤는데 더덕밥은 처음 먹어보잖아요.
예. 그렇지. 예.
솔직히 말하면 더덕구이보다 더덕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더 맛있지. 응, 나도 그런 것 같아.
음.
예.